안녕하세요. 오늘은 땅 끝까지 향하는 하나님의 사랑, 선교에 대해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으로 함께 나눠볼까요? 성경은 이렇게 약속합니다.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. 선교라고 하면 젊은이들만 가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우리는 직접 해외로 나가지 못하더라도 기도로, 물질로 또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선교의 비전을 품을 수 있습니다. 땅 끝까지 이르라는 주님의 명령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신 약속이자 사명입니다. 우리의 노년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중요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. 선교사들을 위해 기도하고 물질로 후원하며 때로는 우리의 경험과 지혜로 선교 사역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헌신도 귀하게 사용하십니다. 선교의 마음을 품고 땅 끝까지 향하는 하나님의 사랑에 동참하세요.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힘이 되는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샬롬.